아유 알러뷰 알렉스 비행 거리석 오케이? 예이 원더스? 예오리노오리노 나우 이원스스디 나우 프랑스 봉주르봉슈와봉슈와봉 아하 슈 아하 야 봉일주 봉일슈 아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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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 어 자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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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 어 모비스 무비스다, 모비스다모비스다 전화를 나한테 하면 어떻게 해 자꾸 언니가 나한테 자꾸 전화를 하면 어떡하냐고 나안 하는지 빨리 내 껐어. 아아 I like very, very happy 아 very h a p 유튜브 오케이. 네, 네. 오케이. 나흘은 오케이. 너의 얼굴은 오케이. 네. 나흘은 오케이. 세션? 아니요, 아니요. 우리 댄스 춤 추는데 한번 해주라. 혹시. 렛츠고. 댄스, 댄스 댄스 댄스. Uh, 댄스, 댄스. 댄스, 댄스, 댄스. 아, 그냥 조금만 해. 조금만, 조금만. 조금, 조금. 조금, 조금. 조금, 조금. 조금, 조 강남 스타일 몰라. 강남 스타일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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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남 스타일 몰라. 너 o u n d e r 강남 스타일 이거잖아.

조금만, 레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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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주세요, 레이디? 김치, 김치, 치즈, 이, 스 쓰는 모자 두개더 거기. 아, 알람, 알람 땡큐 땡큐 감사합니다, 땡큐 a n